아니야, 아니야. 안할 거예요. 어? 차 대포병, 알겠어. 음, 반복수 했다, 이거죠. 후수 양기마를 상대할 때는 유일하게 차기를 확보하지 않고 면포를 먼저 안착합니다. 그래야지만 이게 중앙병을 지키기 위해서 한쪽을 붙이라 이거에요 붙이라. 이렇게 붙이면 왼쪽 졸 열어서 병 묶기. 기마 진출 자 한번 치우고 들어가세요 국내리기 기본 중에 기본 이거 안되긴야 올라와서 맞겠다고 좋아요 천천히 가겠습니다 사닥구 자 귀포아포 양포분할 빠르게 할게요 굳이 빠르게 좌변병을 잡으러 가지 않, 않을게요 야, 뭐야 이거? 야, 아 망했다. 야 잠깐만. 아니, 조리 걸렸고 씌우면 반복수장아. 설마 반복수 안 하겠지? 에이 그래, 설마 반복수 하지 않겠지? 아 이거 설마 반복수 하겠습니까? 믿고 갑니다. 응? 아니야 아니야 안할 거예요. 야 잠깐만 아 이거 느낌 싸한데 잠깐만 나 이거 갔다가 다시 올수 있나? 지금 씌우고 열고 열고 한번더할수 있나? 차가 병을 잡으면 넘어 장군에 차가 야아 진짜 이... 어? 와야 아, 뭐 이거 봐봐. 이건 빨리 둬야 돼요. 차대 포병. 알겠어. 음, 반복수 했다, 이거죠? 네. 알았어. 상도 죽었네. 아, 이걸 먼저 잡았어야지. 아, 잠깐만. 나 지금 뭐한 거야? 이걸 잡고 내려왔어야지. <laughs> 수순이 지금 잘못됐어요. 선장을 치고 이게 하프를 왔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수순이 잘못했어요 4점 손해받네? 음. 아이 상까지 잡았으면 괜찮았는데 미스 미스 수순 미스 괜히 꼼수 부리려다가 상도 못 먹은 그런 장면이죠. 맞아요. 찾고 오시다가 지금 홍차가 상을 잡으면 포가 상타 장군에 차가 죽습니다. 그래서 이 상은 잡을 수가 없었어요. 포가 병치면 병이 포 잡고 상장 치면 포가 막아버리죠. 자, 공격. 이번 판 치면 오늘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이번 판 치면 방송 끝. 빡종. 들어가세요. 자, 궁성 라인 잡고. 그죠. 상대도 이게 궁을 좀 보강한다라는 뜻이고. 간접적인 상밭의차 위협. 이런 게안 보여. 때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게잘안 보여요. 자. 자. 양득하려면 하세요. 양득하려면 하세요. 저는 차기를 확보하겠습니다. 야, 지금 여기서 수육기 충돌 나네요. 여기서 수육기 충돌 너, 너 조심해. 너 조심해, 너, 너, 너. 너, 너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장군, 응수 나오면 밀어 죽인다. 그럼 차가 못 먹으니까 병이 조를 잡으면 올라가면서 포차 양빵? 그렇게 죽이는 수로 갈까요? 가는 거지. 뭐 어떤 식으로든 응수가 나올 때 민다라는 거. 그럼 병이조를 잡는 순간 차포양방 쌍포로 녹이겠습니다. 아, 근데 병을 또 밀어서 이 상이 죽네. 아, 상이 죽긴 하네. 아, 그냥 우루스라서 안전하게갈 거랬나 보다. 어? 뭐야? 네? 아, 이렇게요? 뭐야 이거? 일단 때려. 오, 이렇게 두면 상장의 견말을 잡을 수는 있긴 있는데, 이건 좀 볼게요. 아, 그렇기 때문에 마가조를 잡겠죠? 상을 한번 주세요. 행마 잘 보세요, 여러분. 뒤로 한칸 빠지세요. 강제하는 겁니다. 하나밖에 없으니까. 또 주세요 하면서 한포 가두기 차가 피할 수 없으니까 마가 나오거나 병을 뭐쓸거난데뭐 마가 뭐 진출하면 차가 사선을 올라가서 포를 달라고 할 것이고요 병을 쓴다면요 그냥 차가 병을 잡을까 이거 어차피 갇혔으니까 잡아도 되겠죠 일단 상병타 선 장군도 있네요 자 일단 응수를 볼게요 마가 나오면 잡죠 마가 말을 마가 나오면 차 사선 포를 주세요. 지금 6.5점 차죠. 이포 잡으면 0.5점 역전이에요. 빡종할 뻔했네. 이 말은 뭐예요? 어휴, 제가 빡종할 뻔했네. 이거는 이거 이겼다. 이거 이 지금은 이긴 국면이다. 이 이제 이런 딱 확신이 쓰기 때문에 응? 이런 멘트를 치는 겁니다, 대. 네. 너무 건방졌나? 자, 그렇죠. 조리라도 잡아야죠. 아직 역전 못했어. 자, 상병 타 장군도 있어요. 이게 장군이 선수가 될 수도 있는데, 그렇죠? 모든 선수였던 장군, 병 이상을 잡으면 차가 죽기 때문에 지금은 궁을 틀트느냐, 뭐 막아 내려오느냐, 살을 빼느냐, 이 정도. 자, 깔끔하게 역전 하고 갈게요. 응? 이렇게요. 때릴까 막까 아참 고민이네요 포가 말을 치느냐 사선을 가느냐인데 저의 선택은 좋아요 치고 갈게요 그냥 깔끔하게 마포대를 하고 다시 0.5점이 지긴 하는데 자 이게 포가 말을 친 거는 2점을 손해를 보지만 이렇게 기물 교환을 하고 선수로 차를 쭉칠수 있기 때문입니다. 차가 한 칸을 갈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왜냐하면 면상이 떡하니 받쳐주고 있으니까 그렇다면 이 독병이 지금 거의 사망 선고를 받은 거랑 다름없기 때문에 포마 교환이 아니고 포대 마병 교환인 거죠 주구반전의 포대 마병 교환이면 땡큐입니다 하나 둘이둘 둘 중에 하나예요. 뭐 어디를 가든 일단 선수로 병타. 차 걸렸습니다. 음, 여기 마장은 좀 막는 거네요. 말을 주세요. 그럼 마가 갈 곳이 나올 수는 없죠, 마바시니까. 피한다면은 이게 들어가면서 차에 길을 막기 때문에 면상이 아웃. 어? 아, 아, 여기도 있었구나. <laughs> 아, 여기 못 봤네. 아 여기 못 봤네? 왜못 봤지 이거? 자 상이 말을 걸면 막아 내려와서 차를 걸겠죠. 그때 초마가 올라서서 마역을 막으면서 공격적으로 둘 수도 있고, 음 이건 선택 구간 내려 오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 공격적으로 둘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 옆으로? 계속 몰아갈까? 자, 잠깐만. 아니, 아까 지금 상대방 초반에 반복수로 내차 잡았잖아. 아니, 그... 야, 나도 반복수 할래. 아, 이거 해도 된다며. 아까 어느 분이 그랬는데, 로마, 로마에 가면 로마 법따르라고 다시 가세요. 들어오면 갇힙니다. 야, 초반에 반복수로 나차 죽었잖아. 아, 뒤끝 있어요. 네, 있습니다. 내가 못하는구나. <laughs> 아, 잠깐만. 아, 이걸 원하는 게 아닌데. 아니, 또, 아, 내가 또 못해. 잠깐럼 옆으로 가야죠. 말을 주세요. 차가 오, 이렇게 온다고요. 아, 그럼 그냥 먹죠. 마도 있고, 차도 있고, 사과차를 못 잡습니다. 상장 때문에 비었나요? 마장을 치겠습니다란 뜻. 상. 슈우. 바닥. 이게 나중에 다리가 하, 이게 마가 빠지면서 마가 차를 걸고 막 입궁수 있으니까 마장 치고 입궁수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대처 올 수도 있겠네. 아 그러네. 상대가 차가 하나가 더 많으니까 왠치 대처할 것 같아요. 그 아니야? 묘수 없나 묘수 이거 묘수 그림인데. 마 장군 죽이는 수? 자. 여기 마장은 일감적인데 이거는 비 노답. 노답. 묘수는 여기 껴서 죽이는 겁니다. 낀다면은 사가 말을 잡으면 살을 타 외통수 차는 말을 못 잡아요. 이렇게 들어가야 돼. 왜냐면 상대수를 강제해야 되기 때문에 궁이 절대적으로 틀 수밖에 없을 때 넘어가서 장을 치면은 살을 뺄 수밖에 없을 때 차가 사먹고 장군의 외통수 이건 몇 숫자리야 5숫자리 외통수죠 아우 박종할 뻔했어 자 잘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원하마 선수들 기마 후수장기 진출 변칙장기인가요? 이것은 혹시 면마를 둔다라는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면마? 왠지 느낌이 면마 같아 열면서 상 나가면 양빵 면마 아니야? 양차키 확보하고 뽑아주고 무슨 장기죠 이거? 면마였어요? 면마는 용납 못하지 면마 고집한다고요? 좋아요 음... 고집을 부리시겠다라는 건데 면마에 네? <laughs> 잠깐만 이 무슨 수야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물어보는 수야차 죽었네 마도 죽은 차 잡고 막 마... 이거 안 잡으면 제가 이거 졸잡습니다 안 잡으면 졸잡아요 빨리 잡아주세요 그럼 상장을 치면 막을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마가 올라오는 거 그럼 여기 뭐 신경 안써 차가 말을 잡아요 이탈면스도 장군이니까 일단 상장 한번 때려주고 막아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럼 일단 막까지 잡습니다. 이게 사 먹고 장군의 외통이니까 살을 안 닫을 수가 없거든요. 필연적으로 닫아줘야 돼요 지금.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살을 닫을 텐데 그럼 어떻게 둘까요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그럼 차가 상 먹고 장군 치면서 뭐 차를 잡나요? 지금은 말을 못 잡을 타임이 한 박자 안 나옵니다. 여기서 일단 응수를 하나 해줘야 되는데, 어, 뭐야? 이거 연장군 통수죠. 넘어가겠습니다.